여러분들, 서초동 예술의 전당 앞에 오프레라고 아시나요? 2020년부터 프랑스 음식으로 미슐랭 별 하나를 받고 있는 식당이죠. 꼭 아셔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기도 합니다. 왜냐고요? 여기 보이시죠? The Last Dance. 아쉽게도 오프레가 21년 12월을 마지막으로 문을 닫는다고 하더라고요. 따뜻한 분위기와 잘 만들어낸 프랑스 요리를 꼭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자, 그럼 오프레의 마지막 춤사위를 한번 보실까요? 오프레의 마지막을 축하하고 싶은 마음은 없는데 일단 짠 하며 시작하입시다. 송아지 가죽 테이블에는 단 한 점의 먼지도 허락되지 않습니다. 아뮤즈입니다. 사실 겉모습만 봐서는 무슨 맛일지 상상이 잘 가지 않습니다. 한 숟가락 떠서 보니 속에 숨겨진 것들이 보이네요. 그리 강렬한 맛은 아니면서도 부드럽고 마치 구름 속에 산의 진미를 숨겨놓은 듯한 매력이 있었습니다. 보리새우 위에 딸기를 얇게 잘라 올린 요리입니다. 어떻게 만들었는지 설명해 주셨는데 관심이 없는 건 잘 기억 못하는 편입니다. 일단 한 숟가락 깊게 접시에 넣어 새우와 딸기를 같이 떠서 먹어봅니다. 파블로프의 개마냥 침샘이 터집니다. 허락만 해주시면 이 접시만 20접시는 먹고 싶은 맛입니다. 오프레 하면 생각나는 게 또 있는데요. 오프레만큼 맛있는 깜빠뉴입니다. 그 이유는 이따 확인하시죠. 거품이 아주 아름답게 올라가 있네요. 비눗방울 불어놓은 것 같기도 하고요. 비눗방울이랑 다른 점은 이건 보자마자 먹어보고 싶다는 것입니다. 교양 있는 밥 먹는 연구원답게 포크와 나이프로 썰어줍니다. 사실 한 입에 넣어도 될 것 같은데 포크와 나이프를 주셔서 자른 측면도 있습니다. 이런 말 하기 좀 그렇지만 그냥 접시 핥아서 설거지하고 싶은 욕구가 충동질을 했습니다. 대구 요리가 나왔습니다. 앞에 접시가 놓이자마자 고소한 오일향이 비강을 타고 전두엽을 자극했습니다. 이렇게 잘라서 먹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나이프 대신 숟가락을 주셔서 낑낑대며 잘라봅니다. 아마도 이렇게 소스와 재료 얹어 먹으라고 숟가락 주신 것 같습니다. 셰프님이 대구 출신이시라 대구 요리가 대길입니다. 아, 아까 말씀드린 깜빠뉴의 사용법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소스가 묻어 올라오죠. 정말이지 소스 한 방울도 놓치기 싫을 만큼 소스가 맛있습니다. 깜빠뉴가 소스랑 너무 잘 어울리는 건 덤이고요. 이 정도면 셰프님이 설거지하기 귀찮으셔서 깜빠뉴 주셨다는 것을 합리적으로 의심해볼 수 있을 정도로 소스가 고습고 기분이 좋습니다. 기분이 좋으니 레드 한 잔 가보입시다. 금태 요리가 나왔습니다. 이 소스도 엄청 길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굉장히 많은 정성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생선 나이프는 이렇게 쓰는 거 맞겠죠? 대학 신입생 시절 테이블 매너 교육받긴 했는데 그때는 육고기 나이프만 써봐서 생선 나이프는 쓸 줄 모른단 말입니다. 이 소스도 너무 맛있어서 빵을 엄청 찍어 먹게 하는 맛입니다. 일단 트러플이 수북하게 쌓여 올라간 것을 보니 기분이 좋습니다. 이번 메뉴는 추리를 잘하는 제비추리입니다. 허허, 맛있긴 한데 소고기는 스테이크 스타일보다는 숯불 스타일이 좋습니다. 그리고 생 트러플보다는 아주 직관적인 트러플 오일이 좋습니다. 초등학생 입맛 인정합니다. 레몬 향이 아주 상쾌했던 셔벗이 디저트로 나왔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는 건지 맛있고 너무 좋은데 이가 시려옵니다. 이제 아이스크림과 초콜릿 그리고 다과를 조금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맛있는 커피까지 마지막까지 완벽한 다이닝입니다. 끝을 말하기에는 너무나 아쉬운 오프레의 마지막 춤사위는 여전히 아름답고 맛있는 웃음을 안겨주었습니다. 이 아름다운 공간을 누군가 곧 다시 채우겠지만 그 언젠가 오프레의 요리를 다시 만나보고 싶습니다.